사업을 한다거나 뭐 가게를 한다거나 그래서 막 물건들 가져오잖아요. 너 가져가다 써 뭐 하거나 뭐 하라거나 이럴 때 망했어. 근데 거기 막 좋은 물건들이 있어. 그러면 또 그걸 가져오시는 사람들이 있어. 근데 그거를 그냥 가져오면 안 돼. 그리고 우선 망한 집에서 가져오는 거는, 망했다고 했을 때 가져오는 거는 기운이 좋지가 않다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가져오시지 않는 것이 좋고, 또 특히 또 누가 죽었어. 죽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갖다 쓰라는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. 부모님이 돌아가셨어. 근데 부모님이 막 좋아하시던 화초장 같은 게 있어. 나무로 된 거 있잖아요. 이렇게 화초장.
네.
근데 그런 거를 가져왔을 때 거기에서 문제가 돼갖고 사고가 나는 경우도 많아. 내가 아시는 분이 한번 그 화초장 한번 갖고 왔다가 아주 난리 났었잖아. 그리고 또 하나, 뭐를 가져왔을 때는 꼭 물건에 대한 돈을 지불을 하셔야 돼. 그냥 가져오지 마라. 그냥 가져왔을 경우에는 거기에서 대로 따라들고 묻어두는 것들도 있거든. 제 아시는 분이 구제 옷가게에 가서 애기가 어렸을 때야. 이상하게 눈에 그렇게 들어오는 알록달록한 한복, 한 5살에서 6살 되는 애기 한복이 있더래. 그거를 가져와갖고 자기 아이가 어리니까 그걸 입혔던 거야. 근데 그게 어디에서 온 물건인지 몰랐던 거지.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일반 사람들이 입었던 그런 옷이 아니었더라. 신의 물건이었던 거야. 그거는 뭐냐? 동자 애기씨, 동녀 애기씨 옷이었던 거야. 갑자기 애가 뭐 보인다 그러고 들린다 그러고 막 이러니까 엄마가 얼마나 놀랬겠어. 그래갖고 한번 점을 보러 와서 그거를 해결해 준 경우가 있는데, 근데 그 한복이 문제였었어. 요즘에는 아껴 쓰는 시대고 뭐하는 시대니까 주고 좋은 물건 있으면 갖다 쓰는 것도 좋은데 함부로 가져오지 마라. 거기에도 다 비방을 하고 뭐를 하고 집안에 들이는 거지 함부로 막 들이는 것이 아니야. 그래서 우리가 바깥에서 뭔 물건이나 이런 거를 들고 올 때는, 저 같은 경우에는 물 한 그릇을 딱 떠요. 그래서 <laughs> 현관 앞에 딱 놔. 그래서 그 물건을 그 물을 타고 나는 넘어오거든. 그 물은 뭐야? 부정을 다 씻는다는 거거든. 만약에 뭐가 이제 이런 것들이 궁금하거나 뭐가 있다는데, 이게 모든 게 내가 요런 상황이 요 한 가지 일로 다 해결되거나 문제가 되지 않아. 어떤 집안에는 어떤 물건에는 아 너는 이렇게 해야지 그게 풀어져 이런 것들이 있거든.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모르면 물어보고 문제가 생겼으면 꼭 상담을 신청을 하세요.